야, 박지훈. 너 오디션 왜 안 갔어?
가기 싫다고 했잖아.
아, 왜 안 가냐고. 내가 어떻게 잡은 오디션인데.
드라마 하기 싫다고.
아니, 드라마가 왜? 이제 너도 올라가야지.
아니, 뭘 올라가. 내가 탤런트야?
너 나이가 몇인데 언제까지 대학교 단편만 찍고 있을 거야?
그래도 그건 영화잖아.
말 같은 소리를 해.
무슨 말 같은 소리를 해.
너 솔직히 무섭지?
뭐가?
너 단편 찍을 때 영화과 애들한테 꼰대질하는 거 누가 모를 것 같아?
누가 그래?
그러다가 진짜 큰 작품 들어가면 거기서 초짜 취급 당할까 봐 무서운 거잖아.
그만해. 그만해.
아니면 뭐 떨어지고 비웃음거리 될까 봐 무서워?
무서워? 무서워? 봐. 봐.
뭐 하는 거야?
야, 야. 이게 뭐라고 생각해?
이게 뭐.
이깟 건 그냥 쓰레기야. 너는 왜 내가 이런 쓰레기들이랑 어울리기를 바래?
너도 이제 이름 좀 알리고 그래야.
강호 선배님 뭐 드라마 하는 거 봤어? 어? 아, 그럼 그분도 이런 게 무서워서. 아니야. 그런 거는 그냥, 응? 테레비에 얼굴만 나와도 되는 그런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. 거기에 무슨 연기가 있고 무슨 철학이 있고 무슨 고민이 있어. 없어.
왜? 이병헌도 드라마 하잖아.
이병헌?
어.
이병헌이 배우냐?
그래, 됐다. 됐어, 너 알아서 해.
원래 알아서 잘해.
네. 네, 피디님.
안 한다고 했다.
지훈이요?
안 한다.
아, 남편 그거 보셨구나.
안 한다고 했다.
아, 오디션 없이요? 바로 미팅하고 싶으시다고요? 이병헌 선배님 조카 역할이요? 아, 네. 지금 지훈이가 몸이 많이 아파서.
건강해.